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말씀에 순종했던 왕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모압과 암몬, 마온 사람들이 유다에 쳐들어왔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야하시엘의 입술을 통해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십오 절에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이 하나님께서 하실 하나님의 일이니 유다 백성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실 전쟁이긴 하지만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을 알려주셨습니다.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백성들이 할 일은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서야 했습니다. 그냥 우두커니 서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흔들리지 말고 견실하게 서 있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서서 보라고 하신 하나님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고 그랬어요. 아무렇게나 서 있지 말라 그랬습니다. 대열을 이루고 서라 그랬어요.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고 질서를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백성들이 직접 싸움에 나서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질서를 지켜야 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치르실 전쟁을 서서 보라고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유다 사람들에게 암몬과 모압 그리고 마온 사람들의 공격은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에게 가만히 숨어 있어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에 동참하도록 맞서 나가라 그랬어요. 맞서라 그랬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적군을 향해 맞서 나가자 일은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전쟁같이 치열한 일상을 살면서 예수 믿으며 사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전쟁은 내가 할 거다.
내 전쟁이야. 너희는 견실하게 서서 내가 구원하는 것을 보아라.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는 우리는 대열을 이루며 믿는 사람답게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일들을 보아야 합니다. 그 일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두려운 상황이라도 피하지 말고 맞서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허락하실 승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승리를 보는 주인공이 저도 되고 여러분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